잘들 지냈지? 자, 오늘은 최대 공약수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대 공약수가 무언지 또 그에 관련된 여러 성질들은 무엇이 있는지 잠시 살펴보면서 문제 풀겠습니다. 1번 최대 공약수란, 자, 먼저 최대 공약수를 말하기 전에 공약수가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공약수가 뭐냐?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약수다. 그러니까 공약수라는 말이 나올 때는 반드시 자연수가 몇 개 이상이 나와야 돼? 두 개 이상이 있어야지 공약수라는 말이 성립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한 조건에서 공약수가 어떤 건지 그걸 또 구할 수가 있다는 것이지. 자, 그런데 여기 공통인 약수라는 말이 나온다. 이것은 뭐야? 두 자연수가 있는데 그 두 수가 약수를 구했을 때, 각각 약수를 구했을 때 공통이 되는 약수들이 있다라는 것이지. 자, 그것이 바로 공약수라는 것이야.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또 뭐냐? 공약수 중에서 공약수가 여러 개가 나올 수가 있지. 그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최대 공약수라고 한다라는 것이야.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자. 자, 9의 약수와 9와 10이라는 수가 있어. 이 두 수 중에서 그러면 9의 약수를 한번 알아보자. 9의 약수는 1, 3, 9. 자, 이렇게 있겠지. 그 다음에 12의 약수는 1, 2, 3, 4, 6, 12. 자, 12의 약수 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나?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초등학교 때는 어떻게 배웠냐면 이것을 이렇게 했었지. 자, 12는 1 곱하기 12, 또 2 곱하기 6도 12가 되지, 또 3 곱하기 4도 12가 되지, 또 4 곱하기 3도 12가 되는데 똑같은 거지. 자, 그래서 여기 1이나 10이나 2나 6이나 3이나 4 이런 수들이 바로 12의 약수가 된다고 그랬었지. 자, 12의 약수에서 약수는 본래 12를 나누어 떨어뜨릴 수 있는 수를 약수라고 하는 것이야. 자, 그런데 우리가 편하게 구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약수를 구했었어. 자, 그래서 12의 약수는 1, 2, 3, 4, 6, 12. 이제 이런 수가 되는 건데, 그럼 이 중에서 9와 12에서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약수가 뭐가 있니? 1하고 1 이렇게 있지? 또 3하고 3 이게 공통이야. 다른 건 다르지 다. 그래서 공통인 약수가 공약수라고 하는 거니까 공약수 9와 12의 공약수는 1과 3이 되는 것이야. 자, 그러면 이 공약수 중에서 그래도 1과 3 중에서 제일 큰 게 뭐니? 3이지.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는 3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가 있고, 그러면 최대 공약수의 성질이라고 하는 것은 뭐야 도대체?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다라는 거야. 야, 이 말이 너무 그 말이 그 말 같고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거 어떻게 풀면 되지? 야, 어떻게 생각해야 돼? 자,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 여기 공약수는 저 위에서 여기서 자, 진하게 여기서 1과 3이었지. 그치? 이 공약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 최대 공약수가 3이라고 나왔잖아. 이 최대 공약수의 이 약수, 3의 약수, 최대 공약수가 3인데 여기서, 자, 여기서 3의 약수는 뭐니? 1하고 3이지. 그치? 왜? 3은 1로 나눠 떨어지지? 또 3은 3으로 나눠 떨어지지. 그러니까 1과 3이란 말이야. 그러면 최대 공약수를 구했는데 그 최대 공약수가 얼마가 나왔어? 여기서는 얼마야? 3이지. 그 3의 약수가 바로 어떤 두 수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두 수의 공약수가 된다라는 것이야. 그러면 공약수를 구해야 되는데 최대 공약수밖에 안 나와 있어. 자, 그럴 때는 어떻게 구한다고? 그래, 최대 공약수에서 약수를 쭉 구해봐. 그럼 그 수가 바로 공약수가 되는 거다. 자, 그럼 거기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최대 공약수가 3인 두 자연수가 있는데, 최대 공약수가 3인 수가 있는데, 3인 어떤 수인지는 몰라. 그러나 그 두 자연수가 있는데 그 자연수의 공약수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 자, 최대 공약수가 3이라고 했으면은 최대 공약수 3을 갖다가 뭘 구해야 돼? 약수를 구해야 되지. 그래야지 두 자연수의 공약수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자, 최대 공약수의 약수 3은 얼마가 되지? 1과 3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3인 두 자연수의 공약수는 1과 3 이렇게 두 가지가 되는 것이다. 자, 그러면 이제 서로소에 대해서 잠깐 보자. 최대 공약수가 1이야, 1. 그런 두 자연수가 있을 수가 있겠지? 자, 예를 들어서 5하고 8을 보자. 자, 5의 약수는 뭐가 있니? 1과 5가 있지. 8의 약수는 1과 2와 4와 8이 있어. 자, 8은 1로다가 나눠 딱 떨어지지? 2로 나눠 딱 떨어지고 4로 8로 나눠서 딱딱딱딱 떨어져. 자, 그렇기 때문에 5와 8에서 공통으로다가 들어가 있는 약수가 뭐야? 여기 1, 1 하나밖에 없지. 둘 다 1이지. 그러니까 5와 8의 최대 공약수는 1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가 1밖에 없는 그와 같은 수를 갖다가 서로소라고 했으니까 5와 8은 서로소의 관계에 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야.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도록 하자. 문제 1번. 16의 약수. 16의 약수는 어떻게 구한다? 자, 이렇게 구하는 게 편해. 일단 우리가 여기 소인수분해 할 때 16의 약수 구했잖아. 그지? 자, 16의 약수를 어떻게 구했었어? 자, 여기는 2의 16은 2의 4제곱이야. 그렇지? 자, 2의 4제곱은 어떻게 하는 거지? 약수 구할 때 이렇게 했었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1이고, 여기 곱하기 1이니까, 그지? 1. 여기 1이고, 여기는 1, 2의 1제곱, 2의 2제곱, 2의 3제곱, 2의 4제곱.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곱하면 얼마니? 1이지. 이렇게 곱하면 2지. 이렇게 곱하면은 2제곱이니까 4란 말이야. 이렇게 곱하면 8이지. 이렇게 곱하면은 16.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요것이 바로 뭐야? 우리가 구하는 약수지. 그래서 일단 다시 깨끗하게 쓸게. 자, 약수는 어떻게 쓴다? 1, 2, 4, 8, 16. 자, 이렇게 나왔어. 자, 24의 약수는, 자, 이거를 어디다 쓰냐, 공간이 없어갖고 여기다 할게. 자, 24의 약수는 여기다가. 그러면 24를 갖다가 소인수분해 해야 되겠지? 자, 24를 소인수분해 하면 요렇게. 자, 여기다 쓸게. 여기다가 2로 다 나눠지지? 2 1은 2, 2는 4. 또 2, 6, 12. 또 2, 3은 6. 그러니까 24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1제곱이란 말이야. 자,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하는 거야. 공간이 없어갖고. 자, 그러면 여기가 1 쓰고, 여기가 2 쓰고, 2의 제곱 쓰고, 2의 2의 세제곱 쓰고, 여기는 1 쓰고, 3 쓰고, 자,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그럼 이렇게 해갖고 이제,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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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푼다. 조그맣게. 자, 일단 색깔을 좀 조절해 갖고 좀 쓰자. 빨간 걸로 한번 해보자. 자, 1 곱하기 1은 얼마냐? 1이지. 자, 1 곱하기 2는 2지. 1 곱하기 2의 제곱은 4지. 1 곱하기 2의 세제곱은 8이야. 자, 그럼 3 곱하기 1은 3이지. 이렇게. 자, 3 곱하기 2는 6이지. 3 곱하기 6은 4야. 3 곱하기 4는 12. 3 곱하기 6은 8이지. 24. 이렇게 됐어. 그래서 약수는 이렇게 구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구했지? 자, 이걸 그대로 여기다 쓸게. 자, 1, 2, 그 다음에 4, 6.
8, 12, 24 이렇게 돼 있지, 그지? 그러면 16과 24의 공약수를 구하라 그랬네. 자, 공약수는 뭐냐? 여기 1, 여기 1 있지? 그럼 여기다 1 쓰고, 그 다음에 여기 2도 있고 여기도 2도 있다. 그럼 여기 2 쓰고 4, 4. 그 다음에 여기 8, 8 이렇게 있어. 자, 이거 외에 없지? 공통인 약수가 공약수야. 그래서 이렇게 구했고. 자, 근데 16과 24의 최대 공약수. 그럼 이 중에서 제일 큰 약수가 공약수가 뭐냐 이거지. 그걸 갖다 최대 공약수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이것이 8이지. 이렇게 8 썼어. 자, 근데 여기 5번 문제를 좀 보자. 약간, 자, 16과 24의 최대 공약수. 16과 24의 최대 공약수가 얼마라고? 8이라고. 자, 그럼 이거에 뭘 구하라는 거야? 약수. 이거의 약수를 구하라는 거야. 8의 약수는 뭐가 있니? 8의 약수는 1, 2, 4, 8이 있잖아. 그지? 8을 한번 약수를 구해봐. 1, 2, 4, 8 나오지. 그래서 이렇게 구한 거지. 자, 그럼 여기 잘 보자. 16과 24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바로 뭐와 똑같으냐? 16과 24의 공약수와 똑같지. 자, 그래서 우리가 16과 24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시오 한다는 말은 16과 24의 공약수를 구하시오라는 말과 똑같다라는 것이야. 그 다음에 이제 문제 2번을 보자. 자, 문제 2번. 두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가 15일 때 두 수의 공약수는, 자, 여기 나왔지? 자, 최대 공약수가 얼마래? 15래. 두 자연수가 뭔지는 몰라. 그렇지만은 그 최대 공약수가 15래. 근데 그 두 수의 공약수를 구하라 그랬지? 공약수를 구하라는 말은 바로 뭐다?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라고. 자, 최대 공약수의 약수. 자, 그럼 최대 공약수가 얼마인데 이게? 15지. 자, 15의 약수를 구하라. 그 말이야. 그게 바로 뭐다? 두 수의 공약수란 말이지. 공약수. 헷갈리면 안 돼, 이거. 자, 그럼 15의 약수를 한번 구해보자. 15의 약수는 어떻게 구해? 자, 이런 건 간단한 거니까 이거 어떻게 구하냐면 그냥 이렇게 구해도 돼. 15는 1 곱하기 15 또는 3 곱하기 5. 더 이상 없지? 그래서 요거의 약수는 뭐가 되는 거야? 자, 1, 3, 5, 15 이렇게 있지? 그래서 요 수가 바로 공약수가 되는 거지. 최대 공약수가 15인 그와 같은 약수가 3, 1, 3, 5, 15이기 때문에 바로 이 1, 3, 5, 15는 두 수의 공약수도 된다라는 것. 이렇게 관계를 잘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3번. 두 수가 서로 소인 것은 0표, 아닌 것은 X표 이렇게 해라 그랬지? 자, 그러면 자, 서로소는 뭐를 서로소라고 그런다고 그랬었어? 자, 서로소는 최대 공약수가 1뿐인 두 자연수라 그랬지? 자, 그럼 봐. 3은 약수가 뭐니 이게? 1하고 3. 7은 1하고 7밖에 없어, 약수가. 자, 그러면 이 두 수의 약수의 공약수는 뭐야? 1, 1, 1. 이거 하나밖에 없네. 둘 다 1이네. 자, 그러니까 1이 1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 수 자체가 최대 공약수도 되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3과 7에서의 최대 공약수는 얼마다? 1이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수 3과 7은 뭐다? 서로소다. 그래서 0표 이렇게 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자, 10과 24. 자, 10의 약수를 구해야 되겠지? 자, 10의 약수는 뭐가 있어? 1, 2, 5, 10. 이게 있다. 자, 그럼 24의 약수는 1, 2, 3, 4, 그 다음에 6, 8, 12, 24. 이렇게 되게 많지, 그지? 응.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자, 공통인 약수 이게 뭐가 들어있냐 보자. 1 있고 여기 1 있지? 그 다음에 여기 2가 있고 2가 있어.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두 개밖에 없나? 두 개밖에 없구나. 자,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거는 최대 공약수가 얼마야? 10과 24의 최대 공약수는 2지. 최대 공약수가 1이어야 되는데 2란 말이야. 그러면 이것은 서로소가 아닌 두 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10과 24는 서로소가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판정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자, 계속해서 또 보자. 자, 이번에는 최대 공약수를 어떻게 구하는지, 자, 최대 공약수를 한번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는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12와 30이라는 두 수가 있는데 이 수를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우리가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자. 그러면 12는 소인수 분해 어떻게 이용했었지? 이걸 요따가 한번 해볼까? 자, 12는 이렇게 했었지. 이렇게, 자, 12는 이렇게 해갖고 2, 6, 12, 2, 3은 6. 그러니까 뭐야? 2 곱하기 2 곱하기 3이었지. 12는, 그지? 그래서 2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30은요. 자, 30도 여기다 해볼까요? 자, 30은 이렇게 하면은 자, 2, 1은 2, 2, 50 됐었지? 3, 55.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면은 2 곱하기 3 곱하기 5 이렇게 됐다. 자, 그런데 이 12와 30 중에서 자, 소인수들이 공통으로 들어있는 그런 인수들이 있어. 뭐가 있냐면 여기 2가 있지. 아래도 2가 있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3이 있지. 이 아래도 3이 있어. 그렇지? 자, 그러니까 이렇게 12와 30의 공통으로 들어있는 소인수들의 곱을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여기 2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3이야. 이렇게. 그러면 이거 두 수를 곱하면 6이 나오지. 바로 이 수가 최대 공약수가 된다라는 거지. 자, 이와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어. 자, 그 다음에 방법 두 번째는 뭐가 있냐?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다. 자, 나눗셈을 한번 이용해 보자. 자, 12와 30을 나눗셈을 거꾸로 이렇게 하는 거지, 그지? 자, 거꾸로 하면 자, 12와 30에는 공통으로 2로다가 나눠질 수 있지. 그래서 2로 나누면 2, 6, 12, 그 다음에 2, 1은 2, 2, 50 이렇게 돼서 또 나눠진다. 뭐로 나눠져? 3으로 또 나눠지지, 이렇게. 그럼 나누면 3, 2는 6, 3, 5, 15. 더 이상 안 나눠지지. 여기서 최대 공약수는 뭐야? 이 왼쪽에 있는 이 두 수가 바로 최대 공약수야. 이거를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곱하면 돼, 이렇게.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한다? 2와 3을 곱한 수다. 이렇게. 그래서 6이라는 수를 이렇게 해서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지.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자, 그런데 말이야, 요거 하기 전에 먼저 요걸 좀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여기에서 최대 공약수를 일단 구하는 건데, 구해야지 이걸 뭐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든지 뭐 하든지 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뭐로다가 나타내져 있니? 이거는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져 있지, 이렇게. 자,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져 있을 때 이때 최대 공약수 구하는 것은 어떻게 구하는 것이 편리하냐면은 이렇게 구하는 것이 편리하다. 자, 먼저 밑을 봐. 밑이 여기서는 밑이 뭐냐면은 여긴 2가 있지. 그 다음에 여기는 2의 제곱이 있어. 그지? 이 중에서 여긴 2고 여기는 2 곱하기 2잖아. 그럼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뭐니? 2지 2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선 2 이렇게 쓴다. 2 이렇게 썼어. 자, 그 다음에 여기 3은 여기 왼쪽에 3은 있는데 오른쪽에는 3이 없지. 그럼 이거는 그냥 지나가 버리고, 그 다음에 7에 대해서 보자. 밑이 7의 제곱이 있고 여기는 뭐야? 7이 있어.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도 이건 7 곱하기 7이지. 여긴 7이지. 그럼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뭐야? 7하고 7이지. 이렇게. 그지? 자, 그러니까 여기는 7이 있지. 이렇게 해갖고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의 뭐라고? 곱이라고. 이게 최대 공약수야. 자, 그런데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시오 했으니까 그냥 이대로 놔둬야 되겠지. 이게 바로 답이 되는 거다. 자, 그러면 2번을 한번 보자. 2번은 항이 몇 개가 있어? 3개가 있네. 이렇게. 항이 3개가 있을 때, 자, 이때는 어떻게 한다? 자, 마찬가지야. 자, 밑이 2인 것을 쭉 찾아봐. 이렇게 있네. 밑이 2. 이렇게 있지. 자, 그리고 여기에 밑이 이건 2 곱하기 2. 여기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여기는 2 곱하기 2. 그러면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는 여기 2가 2개고, 여기는 2가 이렇게 3개고, 여기는 2가 2개잖아. 그럼 여기 2개, 2개, 2개가 공통이야, 이게. 그래서 여기다가 딱 쓰자. 2 곱하기 2야. 자, 그 다음에 3 갖고 한번 보자. 3에는 여긴 있고, 가운데는 없네. 그 다음에 맨 끝에도 있고. 그러면 안 돼. 다 공통으로 다 3개면 3개가 다 들어있어야 된다. 밑이 3이. 그래서 안 돼. 자, 그러면 11 갖고 한번 보자. 11, 첫 번째 여기 11 여기 있네. 여기도 11 제곱이 있네. 근데 끝에 항에 11이 없어. 그러면 더 이상 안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자, 이때는 2 곱하기 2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이거를 2의 제곱으로 쓸 수 있지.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어라 그랬으니까 자, 이 상태로다가 나타내어주면 되는 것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2번을 보자. 자, 이번에 최대공약수 구하라 그랬었지. 이 최대공약수 구하라 그랬는데 이번에 그냥 이 숫자로 다 이렇게 나와 있네. 자, 이럴 때는 간단하게 최대공약수 구할 때는 나눗셈을 이용한 식으로 다 그냥 구해. 이럴 때는 이게 편해. 그럼 24 이렇게 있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28이 있어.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나눈다. 나누면 뭐가 되냐? 자, 2로다가 되지. 2, 1은 2, 2, 2는 4. 또 뭐로 되냐? 2, 1은 2, 2, 4, 8. 자, 이렇게 됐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되고 또 나누면 여기는 저기 2로다가 되지? 2, 6, 12. 자, 여기는 2, 7, 2, 14 이렇게 되지? 자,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여기 있는 수, 그지? 2 곱하기 2가 되겠지? 자, 그래서 2 곱하기 2는 얼마야? 4지? 그래서 최대 공약수 이것은 4가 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문제 풀면 되겠지? 자, 여기서는 그냥 여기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요거는 그냥 큰 수로 다 그냥 나눠도 상관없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얼마로 나누냐면 3으로 한번 나눠보자. 3.
자, 3, 1은 3, 3, 2는 6. 자, 3, 2는 6. 그 다음에 3, 2는 6, 3, 1은 3. 더 이상 없지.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더 이상 나눠지질 않으니까 최대 공약수가 얼마다? 3이다. 자, 이 얘기야. 자, 그래서 오늘 최대 공약수에 관련된 문제들을 풀어봤어. 여러분들 지금까지 고생 많았다. 자, 다음 시간에 보자.